생명의말씀. 생명의말씀 오늘 이 시간에는 동해 석동교회 임성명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십니다. 들으시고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욥기 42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본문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읽으시고 묵상하시는 욥기의 전반부는 욥이 철저하게 버림받은 기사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것처럼 보였고 아내와 친구들로부터는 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후반부의 기사는 행복한 사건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받으셨고 친구들과의 관계가 정상화되었는가 하면 잃었던 재산의 회복은 물론 십남매를 다시 낳는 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회복된 가장 중요한 원인을 오늘 본문 9절은 여호와께서 욥을 기쁘게 받으셨기 때문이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 흥하느냐 망하느냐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 잘 사느냐 못 사느냐의 관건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욥을 받으셨다는 것은 욥이 하나님의 마음에 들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욥의 고통과 시련이 안개 걷히듯 사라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구약 당시 유대인들은 고난이나 역경이나 어려움이나 질병이나 그 모든 아픔들이 죄악에 대한 징벌이요 하나님의 심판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욥이 고난을 당할 때 그의 세 친구들은 욥을 찾아와서 그 고난은 필시 죄악 때문이라 말하며 잘못을 뉘우치고 하나님께 회개하라 하였습니다. 욥기 4장 7절에서 엘리바스는 이렇게 아프게 말합니다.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하지만 이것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히브리서 기자에 의하면 고난은 죄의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입니다. 즉 히브리서 12장 6절의 말씀대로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 받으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고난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한 연고로 하나님은 성도들이 고난받을 때 그대로 방치하지 않으시고 놀라운 수단과 방법으로 도우시고 함께 하십니다. 혹시 이 방송을 청취하시는 가족 여러분 중에 어려운 고난 중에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 모든 고난을 이기실 힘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욥기 42장을 살펴보면 욥이 어떤 사람이었으며 왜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는지 그 이유가 밝혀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욥을 받으신 첫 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을 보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옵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욥의 고난은 정말 처절한 것이었습니다. 재산이 불타고 가축이 약탈당했는가 하면 멀쩡하던 집이 무너지고 사랑하는 자녀 10남매는 압살을 당했습니다. 친구들의 비난은 빗발쳤고 이웃들의 비웃음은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욥은 그 고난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욥이 고난을 당하기 전에 알고 믿었던 하나님은 자기와는 별 상관도 없이 멀리 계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러나 욥은 고난을 겪는 동안 가까이 계시면서 역사하시고 책망하시고 위로하시고 고치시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 하나님이 욥을 받으신 두 번째 이유는 욥이 회개했기 때문입니다.
6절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들이고 티끌과 재 가운데에서 회개하나이다 라고 했습니다. 유명한 성경 연구가 매튜 헨리는 욥이 회개한 죄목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능력을 과소평가한 죄, 두 번째 자신을 스스로 의롭다고 합리화시킨 죄, 세 번째 자신의 의를 정당화하기 위해 친구들을 멸시한 죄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진리의 인식에서 출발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욥의 회개는 그가 영원한 진리이신 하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욥의 회개는 정말 진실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신뢰하는 행위가 회개입니다. 회개 없이 교회를 출입하고 입을 열어 찬송을 부르고 봉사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욥을 받으신 세 번째 이유는 욥이 화목했기 때문입니다. 10절을 보면 욥이 그의 친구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여호와께서 욥의 곤경을 돌이키시고 여호와께서 욥에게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고 했습니다. 서운할 수 있었습니다. 화가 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욥은 화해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사랑하는 극동방송 가족 여러분, 내가 진실로 하나님을 만났다면, 내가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했다면 너그럽고 넉넉한 화해의 정신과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하나님이 욥을 받으신 이유는 욥이 인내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인내하지 않고서는 믿음의 성공을 거둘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상급을 얻기까지 우리는 욥과 같이 인내해야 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받으시는 사람은 갑절의 복을 받았습니다. 10절의 말씀, 이전 모든 소유보다 갑절이나 주신지라. 욥은 하나님과의 사이도 갑절로 친밀해졌습니다. 친구들과의 우정도, 그의 겸손도, 그의 믿음도 갑절로 좋아졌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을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는 하나님의 마음에 드느냐 들지 않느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그래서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사람이 되기만 한다면 갑절의 복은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하나님께서 복 주시지 않고는 견디실 수 없는 갑절의 믿음을 극동방송 가족 모두에게 주옵소서. 아멘.
생명의 말씀, 지금까지 동해 석동교회 임성명 목사님께서 말씀 증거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010-9179-8591번 동해 석동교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생명의 말씀 오늘 순서를 맺습니다.